야, 야, <laughs> 제니야, 슬기야, 아이고, 이거 나오고 싶어서, 나오고 싶어서, 어, 막 이거 긁고 싶어. 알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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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. 어, 나오고 싶어. 알았다, 알았다. 제니 잘 데리고 놀았어? 알았다, 알았다. 자, 나왔어. 얼른 응가하러 가. 얼른 응가하러 가. 쉬해. 그렇지. 아이고, 착하네. 쉬하고. 자, 아이고. <laughs> 간부스러기 버려놨더니 그것도 다 주워 먹네. 자, 강아지들 알았다. 간다. 다녀왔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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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니 왜? 콧구멍에 개털이 들어갔나? 잘 데리고 노네. 아유, 씨, 그런 거 좀 하지 마. 좀 이따가 제니야 너 이겨먹겠다, 야가. <laughs> 왜 개털이 들어갔어? 왜 그래? <laughs> 한번 또 굴러봐. 어? 쟤 따라하게 굴러. 굴러, 제니 굴러. 굴러봐. 아싸, 잘한다. 아이, 잘한다. 그래. 아이, 잘한다. 허파 먹느라 난리야. <laughs> 남씨 으르렁거린다. 야, 너 그렇다고 그렇게 으르렁대면 되냐?
다니가 안 먹네요. 하나도 안 먹었어요. 애들 먹으라고 놔두네. 아, 아까 그 물어서 씹어가지고 이렇게 잘라놓는 걸 영상을 찍었어야 되는데. 크니까 자, 한번 더, 더 줘볼까? 한번 더 줘볼게요. 자, 허파. 얘들아, 허파 왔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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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왔다, 왔다. 자, 먹어. 저거 좀 물어다가 저기다 놓쳐. 아, 아까 씹어놨는데 반을 씹어서 놓더라고. 얘도 한몫한다. 얘도 <laughs> 얘도 한몫해. 먹네. 아까 씹으면 놓더니 하나씩 먹어. 어쩔 줄 몰라 한다. 좋아서. 아이고. <laughs> 덩달아 얘는. 응? 슬기야, 덩달아서 좋아? 아이고. 아, 단이 다 먹네. 응? 슬기 없어. 없어. 슬기 없어. 아줌마가 다 먹었어. 응. 아이고, 어떻게 남식이 어떻게. <laughs> 맛있지, 허파. 허파 간 최고죠. 어, 간식으로는 최고예요. 허파 간 뭐 이런 것들. 신바 운동 중. 저 허당, 에? 허둥지둥 대다가 좀 뭐, 먹지도 못하고 저거 남식이. 슬기 왔어? 어, 어떻게 친구들하고 같이 먹어봐. 동생들이다, 야, 얘한테는. 주의, 남식 저 노식이 거 뺏으려고. <laughs> 먹는 거 좀 봐. 아이고, 이뻐라. 다 먹었어 벌써. 끝. 이야.
들어가 봐, 거기. 슬기야, 거 들어가 봐라. 음, 들어가 봐라. 그래. 밀고 들어가면 된다, 거기 쭉. 과연 들어갈까? 아예 안 들어가네. 사료 먹어, 이제. 사료 좀 더 떠다 주고 들어가야 되겠다. 아이, 물 잘 먹네. 다 먹었어? 다니가 착하네. 낯선 강아지가 여기 와서 밥을 먹어도 가만 놔두고. 노식이가, 노식이가 관심을 보이고 있구만. 자, 추운데 니들 들어가 자라. 이제 문 안 열어놓는다. 내일 열어놓을게, 여기다. 자, 들어가자.